새로운 기술과 문화의 발전이 새로운 형태의 사회를 가져왔습니다. 세계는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가고 그 속에서도 국제 로타리는 인류의 삶을 바꾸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봉사하고 도덕적 수준을 공유하며 우정과 평화 구축에 함께하는 전문 직업인들이 국제적으로 결합한 세계 최대의 민간 봉사단체입니다. 120여 년이란 장엄한 역사를 쌓아온 국제 로타리는 인류가 이뤄낸 가장 숭고한 조직으로 발전하고 있는 세계적인 네트워크이기도 합니다. 국제 로타리는 전 세계 소아마비 발생률 99%를 감소시키는 기적을 만들어가고 소외된 불우한 이웃을 도우며 질병 퇴치, 깨끗한 물 공급, 모자 보건, 교육 지원 등 아름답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꾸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국제로타리 3640 지구가 있습니다. 국제로타리 3640 지구는 사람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국제로타리 3640 지구의 위대한 역사의 가치입니다. 그렇다면 국제로타리 3640 지구는 어떻게 그 가치를 실행하고 있을까요? 국제로타리 3640 지구는 대한민국 지역사회의 리더들과 끊임없는 영감을 나누고 풍부한 경험, 경제적 안정, 새로운 삶의 방식, 즐겁게 봉사하는 초아의 봉사. 국제로타리 3640 지구는 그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국제로타리 3640 지구의 리더이신 2024-25회기 윤원 조홍규 총재는 스테파니 얼칙 아라이 회장님의 기적을 이루는 로타리로서 세계를 연결하고 강력한 리더십으로 힘차게 걸어왔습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2024-25회기. 지구 전체 회원 중 50%가 1, 2년여의 신입 회원임에 따라 로타리의 이해도를 높이고 올바른 봉사인으로서의 거듭남을 위하여 로타리 데이로 상호 교류의 기회로 삼고 로타리 홍보 동영상 제작, 지구 홈페이지 활성화로 실시간으로 지구 활동에 대한 정보를 공유토록 하였으며 언론사와 MOU 체결, 유튜브 채널을 개설 운영하고 회원사를 대상으로 대형 전광판, 홈페이지, 총재 월신 등을 활용한 저렴한 광고 제도를 운영하는 등 지구 내 소프트웨어 강화에 힘써왔으며 클럽들을 상대로 국제봉사를 크게 장려하고 지원한 결과 많은 글로벌 그랜트 사업을 성공시킴으로써 로타리의 참맛을 경험토록 하였습니다. 또한 윤원 조홍규 총재는 지구를 이끌기도 힘든 상황에 존 11 and 12 연수회와 한일 친선회를 성공적으로 이끄는 큰 업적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한마음으로 써내려간 지난 1년의 시간. 그 시간, 우리는 원팀이었고 기쁨과 슬픔을 같이하는 운명 공동체였습니다. 사람들이 꿈과 희망, 도전의 기회를 가질 수 있을 때 세상은 좀 더 건강하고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국제로타리 3640 지구는 하나의 단체가 어떻게 인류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가에 대한 좋은 사례가 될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을, 세계를 연결하는 로타리, 기적을 이루는 로타리, 세상을 밝히는 더 좋은 가치를 실현하는 것, 그것이 더 나은 인류의 미래이자 국제로타리 3640 지구의 미래입니다. 국제로타리 3640 지구 로타리안 여러분, 2024-25 회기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했습니다.